안녕하세요. 아, 지난번 김성배 목사님, 또 김혜양, 윤소연 두 전도사님과 함께 어, 성지 순례를 다녀온 인연으로 이렇게 버팀목교회 창립 예배에 어, 축사를 할 수 있게 돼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음, 성지순례 교육자들을 모두 참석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해 주신 교인들이 어떤 분들인가 참 궁금하고 뵙고 싶었는데 또 이런 어, 기회이나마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어, 매우 반갑고 또 기쁩니다. 지난번 어, 순례길 내내 세 분이 열심히 기도회 하셨어요. 어, 그렇게 기도회를 하시더니 어, 지난번 수료식 때 오셔서 순례에서 돌아오자마자 어, 아주 적합한 예배 처소를 구하시고 또 이렇게 순적하게 어, 예배 공동체를 든든하게 잘 세워나가고 계시다. 이렇게 소식을 전해줘서요. 우리 모두가 함께 참 기뻐했습니다. 어, 하나님께서 분명히 버팀목 교회를 어, 정말 사랑하시고 특별히 사랑하시고 또 주목하고 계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아, 버팀목 교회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며 지역사회에 말할 수 없는 유익과 어, 사랑을 펼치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가 되시기를 어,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